아, 너무 감동적이었어요.
진짜 축하해.
그리고 <laughs> 그리고 이것도 팬분들께서 해주셨다고 들었는데 정말 숙소 가서 제가 다 읽어볼게요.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이 꽃다발도 너무 예뻐요.
저 잠시만 나갔다 와도 되나요?
아, 왜요?
잠깐만. 하고 있으세요?
네네네.
응. 맨날 거지.
<laughs> 아, 음, 그럼 댓글
네.
아, 네,
그럼 잠시
읽을까요?
댓글을 좀 보고 있을까요?
댓글? 네네.
네. 아!
아.
Happy birthday.
어,
Happy birthday, 제이.
맛있는 거 많이 먹어.
어.
장재희! 너를 위해 내가 몰래 끓여왔다. 미역국! 이게 진짜 어떻게 된 일이냐면요.
어,
이게 저희가 진짜 미션이었어요.
대박이었어.
이게 제이 미역국을 끓여주고 싶은데 너무 몰래 끓여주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제이가 씻을 동안 제가 한 오 분인가 십 분 만에 진짜 빨리 끓여서 냄새 없앤다고 다 문 열어놓고 엄청 뿌리고 저희 방에 냄비를 가져가 식혀놓았습니다.
아, 어쩐지.
진짜 시간 끄느라 힘들었어, 제이야.
어쩐지.
아니, 진짜.
어제 대박이었어요.
아니, 시은 언니가 갑자기 너 먼저 씻어도 돼 이렇게 해가지고 아, 그래요?
아, 맞아.
아, 뭐 나야 thank you지 하면서 이렇게 들어가고 이제 생각보다 빨리 나왔나 봐요.
맞아.
그래서 시은 언니가 갑자기 무슨 사인 앨범을 들고 와서 어, 예은아 혹시 이거 사인 해줄 수 있어?
사인.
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겉에 사인 돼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어, 이거 완전 새 건데? 그래서 어, 네, 일단 뭐 친한 친구라고 해서 정성스럽게 썼죠. 근데 이렇게 이게 뭐지? 책을 다 들렸는데 포카가 없는 거예요.
아, 진짜?
그 누구 건 줄 알아?
네. 그래서 아, 진짜요?
내 거야, 내 거. <laughs> 내가 산 앨범이야.
그래서 어, 왜 포카가 없지?
아,
아, 원래 이런 건가? 그래서 어, 이렇게 딱 싸서 이제 줬는데 이제 냄새가 밖에서
맞아.
났어?
<laughs> 나긴 났는데 아, 원래 숙소에서 뭐 맛있는 냄새 평소에도 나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하고서 들어놨는데 이거였구나.
그 냄새가 언제 났어?
아, 감사합니다.
한 입만 먹어볼래?
아, 좋아요.
이번엔 저염식으로
어떡해.
여기 있어, 제이야.
준비해봤어요.
아.
진짜. 아니, 너가 씻는 사이에 다 끓이긴 했는데 냄새를 빼느라
어, 맞아, 맞아.
아.
시간을 끌려고 그 앨범 써달라고 했던 거였어.
음.
진짜.
이게 그 유명한 쇼케이스 때.
아이고.
이게 바로 소고기 가루 미역국입니다, 여러분.
아.
보이세요, 여러분? 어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아, 엄마가 끓여준 미역국보다 더 맛있다고?
옆으로 살짝만.
옆으로 살짝만.
어, 어떡해. 언니 고마워요.
맛있게 먹어.
어, 어, 냄새 대박.
아, 맛있겠다.
냄새 대박.
아, 맛있겠다.
음.
음.
맛없나? 아, 좀, 좀 데펴야 되는데 이거.
아, 너무 맛있어요.
대표 좀 하면 어떡해.
어떡해, 너무 맛있다. 진짜 맛있어요.
맛있어?
네. 아, 근데 냄새가 대박이야.
다행이네. 아, 이게 생일 때 무조건 미역국을 먹어야 되는데 지금 이게 그 뭐야 예은이가 우리랑 같이 살잖아.
어, 진짜. 맞아.
그래서 뭔가 아 그래도 미역국은 꼭 먹어야 되는데 싶어서 진짜 끓여줬어요.
작년에 손 떨어요.
아, 어떡해. 저 살짝 긴장했어요.
예은이 오늘 하고 울어야지. 한번 울고 가자.
야, 눈물 연기는 하지 말고.
울고 가자.
아니, 진짜 기쁜 날이다. 뭔가.
음.
어.
태어나서 고마워.
음, 감사합니다.
네가 필요해.